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요, 렉서스에서 경제성 좋고 이 실내의 공간성까지 전장 길이가 약 오 미터 정도 조금 안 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좋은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오늘 제가 최고 등급 최고 트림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는 차량은요, 렉서스의 칠 세대 모델인 이에스 삼백 에이치 이그제큐티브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는 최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 또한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트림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높은 이그제큐티브 트림입니다. 자, 이그제큐티브에만 들어가는 주요 옵션은 앞에 헤드라이트가 triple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실내에는 walk-in 시트부터 고급스러운 스피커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마크 레빈슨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자, 거의 신차가 일억이 넘어가야지 들어가는 최고급 가죽인 아닐린 시트까지 이 이그제큐티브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난 착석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연비까지 경제성 좋고 주요 옵션이 웬만큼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만큼 가성비 좋은 차량 없지 않나 싶어서 준비해봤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면은 신차가 칠천 넘었었지만 오늘 제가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에 키로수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 아닌 단순 판금 두 군데 있지만 운행에 지장을 주는 사고는 아닌 경미한 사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이에스 모델 중에서 블랙 바디는 조금 귀한 걸 찾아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실내에도 외장 색상과 동일한 블랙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전면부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이그제큐티브에만 들어가는 triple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라이트 또한 지금 광량 우수하게 나오는데 렉서스의 L자형 엠블럼을 연상케 하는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렉서스의 신형 모델이라고 하면은 전부 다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는 이 모래시계를 연상케 하는 독창적인 그릴 디자인부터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감지 센서 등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롬 쪽에 물때 자국도 보이지 않으면서 본네트 쪽으로는 지금 양쪽이 크롬 몰딩 기점으로 쭉쭉 뻗어 있는 입체적인 굴곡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럽게 일반 크롬이 아닌 무광 고스트 크롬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급스럽고 세련됨은 물론이고요. 자, 십팔 인치 사이즈인데 타이어 또한 지금 앞뒤 잔유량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깔끔한 루프 상태부터 선루프와 사이드 미러 쪽으로는 사이드 리피터, 그 안쪽으로는 미러 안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죠. 차선 변경할 때 도움을 주는 기능이고요. 자, 도어 캐치 쪽에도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지금 측면 라인들도 보시면은 이 글라스 테두리가 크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세련됨은 물론이고요. 자, 전장 길이가 약 오 미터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전장 길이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급 모델 중에 이만큼 가성비 좋은 차량 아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입체적인 굴곡부터 기스나 문콕 또한 찾아볼 수가 없었고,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아래쪽에 레터링까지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자, 앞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와 동일한 L자형으로 꺾인 이 세 줄의 독창적인 렉서스만의 테일 램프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지금 엄청나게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가운데로 응축시킨 이에스만의 멋스러운 디자인부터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컨디션 정말 깔끔하고요. 하단부 디퓨저 라인 쪽에는 밋밋하지 않게 크롬 몰딩을 넣어줬으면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부드럽게 열리고 있죠. 자, 트렁크 안쪽 같은 경우에는 내장재 색상이 블랙이다 보니까 깔끔함 물론이고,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로의 길이 폭이 좋기 때문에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공구 키트부터 자, 또 한 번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닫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었고요. 자, 또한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썬팅 브랜드인 슈퍼옵틱 썬팅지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렉서스 칠 세대 최신 모델 이에스 삼백 에이치 최고 트림인 이그제큐티브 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자, 실내는 많은 옵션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동 걸어놓고 에어컨도 미리 다 켜놨는데요. 엄청나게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는 걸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엔진 소음 또한 전혀 들리지 않고요. 정차 중에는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로 이 하이브리드의 장점인 정숙함을 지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 아래쪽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그제큐티브에 들어가는 마크 레빈슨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그제큐티브에만 들어가고요. 이 메모리 시트 또한 조수석에는 원래 없지만 이 최고 트림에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십만 칠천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자, 지금 전방 추돌 방지부터 아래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넘어오시면은 자, 선명한 화질로 지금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과 아래쪽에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렉서스는 대부분 핸들 디자인은 거의 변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올드한 느낌 전혀 들고 있지 않고요. 상단과 하단의 우드 그레인으로서 그립감 또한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죽 컨디션마저도 너무 양호하고요. 자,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리고 우측 보시면은 자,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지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은 물론이고 뒤쪽으로는 paddle shift부터 auto high beam, auto light와 우측편으로는 auto rain sensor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당연히 전동 핸들, telescopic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틀란 내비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엣지 있게 이쪽 부분에 아날로그 시계까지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쪽 부분 비춰드리면은 이쪽 부분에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자, 에어 벤트, 그 밑으로 오토 에어컨부터 공조기 버튼들과 자, 또 한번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지금 통풍 시트 켜놨는데 엄청 시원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구비가 되어 있으면서 핸들 열선과 후석 전동 선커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와 억스 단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와 사용 안 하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와 이브이 모드, 그리고 이쪽 부분은 앞 모니터 작동할 때 쓰시는 터치패드부터 컵홀더 이쪽에 한 개가 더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벤츠 S클래스처럼 양방향 개폐가 가능한 armrest인데요. 자, 보신 것처럼 이쪽 부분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너무나도 쾌적했었습니다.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투 채널과 이씨엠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전장 길이가 제가 오 미터가 좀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E클래스, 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아우디 에이식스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의 엄청나게 쾌적한 지금 실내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가운데 쪽으로는 이 열 좌석 에어 벤트부터 아래쪽에 시거잭 포트와 유에스비 포트부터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에 이 열 독립 공조 시스템, 후석 전동 선커튼과 열선 시트, 컵홀더는 이쪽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시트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아이소픽스 돌출형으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세미 아날린 최고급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이 열 좌석 또한 엄청난 편안한 착석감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자, 지금 후석 전동 선커튼 올려놨고요. 이 열 글라스 쪽은 수동 선커튼이긴 하지만 자, 선커튼 전부 다 올려놓으면은 프라이빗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렉서스 이에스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렉서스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칠 세대 최신형 모델의 최고 트림 이그제큐티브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귀한 블랙바디고요. 자, 없는 게 없는 완전 풀옵션에 공간성까지도 전장 길이가 오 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차량이죠. 자, 근데 이 차량 하이브리드의 장점인 복합 연비만 해도 무려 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기름 언제 나오는지 까먹을 정도의 훌륭한 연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